귀신이 인간으로부터 에너지를 얻는 네 가지 방법. 일. 인간의 정성. 인간의 정성스러운 마음에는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의도나 의지, 진심에도 사람의 마음과 마음 또는 영혼의 세계에서 통하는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정성스러운 행동은 이를 받는 대상에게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통해 살아가는 모든 에너지를 얻는다면 삶의 의욕이 없다거나 마음이 지쳐있다는 등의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마음의 에너지가 부족할 때 하게 되는 말들입니다. 부족한 마음의 에너지는 음식이 아닌 사람으로부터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때때로 자녀나 연인, 부모로부터 자신이 관심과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되면 감동이 되어 삶의 활력을 얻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실제로 좋은 교감을 하는 사람의 관심이나 사랑을 받으면 그 정성과 기운이 동시에 받는 사람에게 옮겨져서 마음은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이와 유사하게 몸주신은 자신을 따르는 무속인의 정성을 흡수하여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 인간의 기운. 인간의 몸에는 기라는 것이 있는데 이 기를 생체 에너지로 이해해도 좋습니다. 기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기운이 없다, 기가 막히다, 기가 도는 것 같다, 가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기는 귀신이나 무당이 모시는 몸주신에게 좋은 에너지원이 됩니다. 특히 아주 질이 나쁜 몸주신들은 무속인과 함께 살면서 무속인의 건강을 약화시켜 다스리기 쉽게 하기 위해 무속인의 기운을 흡수하기도 합니다. 삼. 인간이 바치는 음식. 인간이 제물로 바치는 음식물은 귀신에게 기운 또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바치기 위해 만드는 음식이 기에 정성이 들어있어서 귀신에게 좋은 에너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귀신들은 제사상에 있는 음식물의 기를 흡수해서 에너지를 얻기도 합니다. 이는 기수련을 하는 사람들이 수행하면서 나무의 기를 흡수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음식물만을 통해서 얻는 에너지는 그리 오래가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 인간에게 도움을 주거나 해를 주면서 얻게 되는 에너지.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받는 사람은 필요한 도움을 받아서 감사하기도 하지만 주는 사람의 기쁨과 보람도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특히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을 주면서 얻는 기쁨은 비용이 상관없이 주는 사람에게 더 큰 기쁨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영혼 세계의 시스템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에너지를 얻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도움이 아니라 해를 끼쳐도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영혼 세계의 시스템입니다. 즉 영혼 세계의 시스템은 도움을 주거나 해를 끼치거나 그 행위를 한 영혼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들이 인간에게 해를 주면서 자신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